자, 트레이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마스터오입니다. 자, 오늘은 아, 요즘 포켓몬 카드 구하기가 너무 어렵네요. 그래서 오늘은 카드가 아니고, 자, 돌아온 포켓몬 빵, 바로 어, 제가 어렸을 때, 그러니까 초등학교 때 나왔던 빵이거든요, 삼립에서. 그래서 여기 안에 보시면 이 포켓몬 띠부띠부씰이 들어가 있어요. 예, 오늘 출시가 됐는데 종류는 여러 개인데 일단은 제가 좀 제 동네 편의점을 돌았는데 이 로켓단 초코롤 세 개를 좀 어렵게 구했습니다. 아직 지금 오늘 출시됐기 때문에 어, 전국 편의점에 다 지금 진열이 안 된 것 같고요. 아, 그래도 이제 뭐 조만간 많이 풀릴 것 같으니까 예전 저처럼 이 포켓몬빵에 대한 추억이 있으신 분들은 구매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자, 저 같은 경우 이거를 이 띠부띠부씰 살라고 샀고 <laughs> 한번 뜯어서 이번에도 뭐 어떤 띠부띠부씰 어, 스티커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전에 진짜 많이 모았었는데 이제는 그게 다 어디 갔는지 모르겠네요. 그게 진짜 거의 한 이삼십 년 된 얘기니까. 자, 그 중에서 그래도 제가 그 포켓몬빵 중에서 가장 좋아했던 게 이 초코롤이긴 했었거든요. 그래서 다행히 이 초코롤은 옆에 두고, 자, 일단 첫 번째 스티커는 어떤 게 나왔을지. 자, 하나, 둘, 셋. 아, 고스트. 어, 그 옛날 그 띠부띠부씰 느낌 그대로, 재질도 그대로네요. 자, 일단 첫 번째 고스트고요. 어, 제 기억으로는 그 이 띠부띠부씰도 그 피카츄가 되게 인기가 많았고, 전설 포켓몬들, 뮤츠랑 뮤 이런 게 인기가 많았었던 것 같거든요. 그 당시에는 일 세대 포켓몬만 있었기 때문에 이번에도 그 일 세대 포켓몬들만 어, 띠부띠부씰이 들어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자, 두 번째 이 스티커는 과연, 자, 제발 피카츄가 뜨기를. 자, 어떤 포켓몬일지. 짠! 오, 리자드! 자, 리자몽이었으면 더 좋았긴 했겠지만 일단 리자드가 나왔습니다. 자, 그리고 일단은 오늘 구입한 마지막 실입니다. 자, 마지막 띠부띠부씰은, 자, 쓰리, 투, 원. 아, 뭐야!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아, 쌍리자드. 쌍리자드가 나왔습니다. 아, 리자드 두 마리와 고스트가 나왔습니다. 이 빵도 예전에 먹던 그 느낌의 그대로의 맛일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초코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음, 맛있네요. 이렇게 손에 막 이렇게 묻는 거 옛날 그 느낌 그대로. 포켓몬 빵은 어, 이 로켓단 초코롤 외에 또 새로운 걸 제가 발견하면은 맛과 후기들을 좀 어, 트레이너 여러분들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. 로켓단 초코롤은 제가 초등학교 때 먹던 맛 그대로 재현을 잘 한 것 같습니다. 삼립에서. 그리고 제가 이제 오는 길에 문방구를 한번 들렸는데, 와, 포켓몬 카드가 진짜 난리긴 난린가 봐요. 제가 진짜 정말 간신히 스타버스 세 팩을 구했거든요. 이것도 시간이 된 김에 한번 세 팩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여기서 나, 여기서 좋은 거 나오면 사실 굳이 한 박스를 살 필요가 없거든. 그런, 오, 왜 이렇게 안 뜯기지? 그런 느낌에서, 자, 이번 세 팩에 대박 카드가 나오길. 자, 일단 이거는, 오, 가을의 이상의 꽃 코드가 들어있고요. 자, 찌르코, 나시, 파치리스, 나메일, 에레키블. 자, 역시나 첫 번째 팩은 빵. 오, 팽돌이, 팽돌이, 기어르, 버섯고, 난천의 팩이, 그리고 아, 비버통. 자, 마지막 팩입니다. 아, 레어, 레어 카드 한 장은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. 이렇게 꼭 저는 이렇게 팩으로 사면은 좋은 게 안 나오더라고요. 코코파스, 팽돌이, 마그마, 툰베어, 마지막은 아, 포푸니라 카드입니다. 자, 이 브이스타들은 아쉽게도 이 세 팩에서 나오진 않았네요. 아무튼 카드는 메인은 아니었고, 자, 오랜만에 이 포켓몬 빵과 띠부띠부씰을 보게 되어서 상당히 반가웠고, 처음으로 제가 어, 먹방 아닌 먹방을 보여드렸는데요. 자, 앞으로도 이런 기회가 생기면 뭐 반응이 좋으면 어, 마스터오의 먹방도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어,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안녕히 계세요.